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월의 마지막 날을 맞아서 사무엘상 17장 50절 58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네 구절을 봉독합니다. 다윗이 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57절입니다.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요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예, 방금 봉독한 이 말씀을 중심으로 난세는 영웅을 낳고 영웅은 시련 속에 만들어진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사무엘서 저자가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해 나가면서 어떤 관점으로 쓰고 있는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사무엘서 저자는 이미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거듭된 불순종으로 왕의 자리에서 폐위된 사울을 대신하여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자 하시는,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미 기름을 부으셨고요. 이제 문제는 이 다윗이 이스라엘 앞에 알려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블레셋과의 이 전쟁은 다윗을 이스라엘 앞에 띄워주는, 이스라엘이 바라보게 하고 자신들의 영웅으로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이 사무엘서의 관점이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참 그 다윗의 그 용맹한 모습, 정말 난세에 태어난 영웅의 모습으로 이렇게 지금 비춰지고 있어요. 온 사울왕을 비롯한 온 이스라엘이 벌벌 떨며 두려워했던 그 골리앗을 이제 갓 소년의 뒤를 벗어나는 이 다윗이 나가서 물매를 돌려 그 물매돌로 골리앗의 그 이마에 정통으로 맞춰 쓰러뜨리고 달려가 그를 발로 밟고, 자신에는 칼이 없었기 때문에 골리앗의 칼집에서 칼을 빼어 그의 목을 베고 핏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그 머리 수급을 틀어서, 이 장면까지도 얼마나 정말 살떨리는 장면입니까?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진영으로 돌아왔을 때에 당시의 군장인 아브넬, 또 왕 사울, 그리고 모든 신하와 백성들이 다 와, 저가 누구냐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아브넬이 다윗을 인도하여 사울왕 앞에 섰을 때에 사울이 묻습니다. 아브넬아, 자기네 뭐냐면 친척이면서 군장으로 삼은 아브넬에게 묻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56절에 보면 나오죠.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지금 아브넬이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브넬이 그 다윗을 지금 사울왕 앞으로 인도하면서 그때 다윗의 손에는 핏방울이 떨어지고 있는 그 흉악하고 험악하게 생긴 이 골리앗의 머리, 뭐 어쩌면 머리채를 잡고 그 베어진 머리를 들고 사울 앞에 섰을 거예요. 그때 사울이 묻습니다. 네가 누구의 아들이냐? 소년이여, 그대는 누구의 아들이냐? 오늘 말씀 마지막 구절 58절에 나오죠. 소년이여, 그대는 누구의 아들이냐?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의 독자들이 난제에 빠져요. 왜? 이미 앞선 장 16장에서 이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왕위에서 폐위되어지고 악령이 그를 사로잡을 때에 막 그가 번뇌에 빠지면서 괴로워하면서 막 발작하면서 막 고통에 빠지니까 신하들이 음악 치료법으로 왕의 정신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찾다가 누굴 찾았습니까? 아, 베들레헴 들녘에서 양을 치며 하프를 켜는 그 다윗이 음악을 잘한다는 특별히 현악기를 연주를 통해서 왕에게 지금 정신적인 안정을 찾게 하고 하는데 다윗이 적격자라고 해서 다윗을 지금 왕국으로 데려왔단 말이에요. 그 다윗이 사울왕 앞에서 사울이 이렇게 막 정신적으로 착란이 오고 막 번뇌할 때 수금 이 하프를 켜면 다시 정신이 상쾌해지고 바로 돌아온 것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울이 또한 그에게 자신의 병기 맡은 자, 병기 드는 자로 세웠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여기서 이 본문에 와서 왜 사울이 다윗을 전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느냐 이거지요. 자, 여기에 대한 저의 관점은 이렇습니다. 지금 사울은 다윗에게 내가 누구냐라기보다도 네가 누구의 아들이냐라고 물어봤어요. 내가 그대는 누구의 아들이냐? 왜 그랬을까요? 사울이 골리앗으로 인하여 온 이스라엘이 벌벌 떨고 두려워할 때에 약속했거든요. 누구든지 나가서 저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자는 뭐 많은 재산 주는 것은 그만두고 뭐 명예직을 주는 것은 그만두고 내 딸을 주어 내 사위로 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이제는 그 약속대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소년 다윗을 자기 사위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는 누구의 아들이냐? 다윗의 가문, 그의 다윗의 집안을 알아보고자 하는 거예요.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했대요. 물론 사울이 정신적으로 질병이 있고 또 많은 업무와 전투의 그 오가는 일과 정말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가 당시 이스라엘의 여전히 왕으로서 이끌어 나가는 많은 업무 가운데 다윗 하나에게만 정신이 집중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다윗을 잠시 자기 생각에서 잊을 수도 있었겠다 생각해보게 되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본문이 어디서 이렇게 다른 문장을 끌어다가 삽입신 것이 아니라 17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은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가 앞에 17장 15절을 보세요. 거기 보게 되면 다윗이 사울의 궁전에서 음악 치료사로서 계속 거기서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17장 15절에 보게 되면 그가 사울의 궁에서 또 자기 고향 동네 베들레헴 돌아가서 아비의 양을 치다가 또 다시 또 사울 궁전으로 돌아오는, 또 어떤 경우에는 긴 휴가가 주어지는 그런 그 관계 속에서 왔다 갔다 한 거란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그 말씀이 앞에 있잖아요. 따라서 이러한 문맥에서 이해할 때에 사무엘상 17장 후반부에 나오고 있는 이 말씀들은 따로 이렇게 삽입되어진 문장들이 아니라 17장에 다 같이 이어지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해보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여기서 의문나는 점이 있어요. 뭐냐면요. 17장 54절에 보게 되면 이 사무엘서 저자가 그렇게 썼어요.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또 이 장면이 바뀌면서 사울이 다윗이 자기가 목을 벤 골리앗의 그 수급을 들고 사울왕 앞에 나서는 모습이 좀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앞뒤가 좀 이렇게 미끄럽게 연결이 안 되죠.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 사무엘서 저자가 17장 54절에 왜 다윗이 이 골리앗의 그 머리를, 목베인 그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갔고 그의 갑주는 장막에, 자기 장막에 그다가 뒀다고 말하고 있을까? 여기서 우리가 이 사무엘서 저자의 자유로운 기록의 넘나듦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이 말씀을 기록해 나가면서 사무엘서 저자는 지금 이것이 그 사건이 일어난 당시에 쓴 게 아니고 후대에서 지금 저자가 쓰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 저자는 지금 골리앗과 한판을 벌인 그 블레셋 전투 현장의 이야기를 쓰다가 지금 결정적인 승리를 거둔 다음에 다윗이 이 골리앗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그의 칼은 갑주는 장막에 뒀다, 이 말을 씀으로써 지금 뭘 말하고 싶은가 하면요. 지금 미리 다윗이 앞으로 예루살렘을 자신의 주 활동 무대로 삼아서 거기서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성, 시온산성을 이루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정을 이스라엘에게 펼칠 것을 미리 암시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복선을 깔고 소설가들이 하나님 말씀 소설이 아닙니다. 보통 글을 쓸 때에 복선을 깔고 쓰지 않습니까? 예, 지금 <clears throat> 골리앗의 목을 벤 머리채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갔다. 이 말은 앞뒤 문맥이 이렇게 끊어지게 우리가 느껴지게 만드는데, 그런데 우리가 매일 것은 아니고 저자가 이 글의 흐름과 순서의 진행에 갇히지 않고 여기 매지 않고 성령의 감동 가운데 기록하면서 장차 다윗이 이처럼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구원자요 왕으로서 활동하게 될 예루살렘에서의 주 무대를 미리 암시적으로 복선에 깔고 기록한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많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서 우리가 다 이거 하나하나 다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뭐겠습니까? 핵심적인 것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그 시대에 다윗 시대의 이야기로만 끝나면 그냥 흥미진진한 무용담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서 우리에게 가지고 와야 됩니다. 다윗이 오늘의 말씀에서 골리앗을 발로 밟고 그의 칼집에서 칼을 빼어 목을 쳐서 승리하는 이 정말 설떨리는 이 어마어마한 이 장면은요, 뭐겠습니까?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위를 이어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원수 마귀 사탄을 창세기 3장 15절에서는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여자의 후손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십자가와 부활로 원수 사탄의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고 우리에게 구원과 자유함을 주시는 그러한 장면으로 우리가 적용해서 이해할 수 있으며, 따라서 우리에게 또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뒤에 이제 여호수아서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7족을 이렇게 멸해 나갈 때에 그냥 그 칠족의 그 왕들을 발로 밟고 부하들에게 와서 너희가 이 발로 밟고 이 가나안 칠족의 왕들의 목을 치라 할 때에 그들이 좀 두려워했거든요. 그러나 미리 여호수아가 본을 보이면서 이렇게 할 때 그들이 따라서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에게 온 천하 만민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권세를 제어할 능력을 주었으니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이미 권세를 주셨고 마치 다윗이 골리앗의 몸통을 밟고 칼로 목을 베어서 수금을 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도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뱀과 전갈을 밟는 자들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에 참여하는 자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받들어가는 그리스도의 용맹한 군사들이 돼야 할 것을 이 말씀에서 적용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제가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이렇게 적용하면 아주 우리에게 정말 감동이 되고 감격한 적용으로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특별히 난세는 영웅을 낳고 영웅은 시련 속에서 만들어진다 하는 제목을 걸었는데요. 왜 그렇게 되는가 하면요. 결국 사무엘서 저자가 다윗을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지금 난세거든요. 예, 영웅으로 지금 이렇게 세우면서 백성들이 바라보게 하는데 차기 왕으로 지금 끌어가는 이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 오늘의 말씀까지만 보면 다윗이 아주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정말 자신들의 구원자로서 이렇게 영웅으로 이렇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내일부터 이어지는 다음 장부터가 문제예요. 영웅은 난세에 태어나고 시련 속에서 그가 만들어지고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세워진다는 거. 18장에서 보게 되면요, 바로 이어지는 장면을 보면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이 블레셋과의 전투가 끝나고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온 그날에 외쳐 노래하기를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는 그 말이 하나의 도화선이 되어서 사울이 그날로부터 다윗을 주목하여 보면 자신의 경쟁자로 자신의 왕위를 넘보는 하나의 찬탈자로 바라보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압박과 시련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그렇게 <clears throat> 난세는 영웅을 낳고 또 영웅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시련 가운데 하나님 중심의 사람으로 연단된 후에 세워진다는 것을 제가 이제 미리 18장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앞당겨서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어느덧 겨울도 다 지나고 오늘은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는 제가 우리 동네 공원에 가서 봄이 되면 가장 먼저 꽃이 핀다고 하는 매화와 그리고 산수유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매화의 가지에 연분홍 그런 꽃잎들이 도톰한 그 봉우리 가운데 터져 나오려고 잎을 삐죽삐죽 보이고 있더라고요. 산수유 역시 노란 그런 잎새를 틔우려고 지금 도톰한 봉우리 속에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아, 참 제가 그런 설레임을 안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해마다 이맘때쯤이면은 우리가 부활주일까지 이어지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지 않습니까? 이번 사순절 기간에는 우리가 지금 생명의 말씀의 순서에 따라서 사무엘상을 계속 묵상해 나가게 되는데요. 정말 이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일을 이어서 우리에게 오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이 골리앗을 물매로 쳐 죽이고 발로 밟고 칼로 목 베어 수읍을 든 것처럼 우리 예수님, 우리의 원수마귀 사탄의 권세에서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그의 품에 안으시고 자기 백성 삼으신 이 은총을 깊이 묵상해 나가는 이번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마음 깊이 새깁니다. 여러분에게도 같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사무엘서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특별히 다윗이라고 하는 한 역사 속에 쓰임받았던 인물을 통하여 장차 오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게 하고 마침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원수 사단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신 우리를 주의 품에 사랑받는 자녀들로 우리를 삼으신 것을 바라봅니다. 기도하옵나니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오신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